예, 에스더서 2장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에스더 2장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751페이지입니다. 에스더서 2장 1절에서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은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도성 수산에 한 유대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게 가게 하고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새 왕후의 간택을 위한 조서와 에스더가 새 왕후로 간택되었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는 자신의 일시적 감정과 그의 장단을 맞춘 신하들의 그랬던 조언으로 왕후 와스디가 폐위된 것에 대하여 결국은 후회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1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하는데, 이때 생각하거늘 하는 그 히브리어가 자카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다 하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분노는 늘 후회스러운 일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1장과 2장 사이에는 상당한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1장에서 대잔치를 벌린 시점이 BC 483년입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왕으로 간 시점에 대하여 16절에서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BC 479년 12월, 그러니까 479년이 거의 끝나고 그 다음에 BC 478년 1월 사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기는 제3차 페르시아 전쟁이 일어난 BC 480년 이후인 것입니다. 이것을 밝히는 것은 에스더에 관한 성경 기록이 역사적 진실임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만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아하수에로가 와스디를 폐위시키고 곧 바로 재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 3년간은 뭐 했느냐? 그리스 침공에 힘을 쏟으면서 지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부친의 유지를 따라 그리스를 침공하였습니다. 부친인 아리우스가 두 번이나 침공해서 실패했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제3차 페르시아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페르시아군은 처음에는 육전에서는 승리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유명한 테르모필레라는 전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좁은 산길이라 스파르타 왕이 지휘하는 결사대 300명이 페르시아의 대군에 맞서고 있었습니다. 숫자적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때 또 그 그리스 사정에 여러 사정이 여하튼 있었습니다만은, 그런데 300명의 결사대가 잘 싸워도 결국은 다 전멸하겠지만은 그리스 쪽에서 배신자가 나와서 결사대의 후면으로 가는 길을 페르시아 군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물론 큰 포상금을 노리고 그랬겠죠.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 현장에 있었던 건 아니고 그때 역사가들이 기록한 것이 전해 전해 내려와 가지고 우리나라 그 역사학자가 쓴 신학 공부하고 역사 공부한 분이 쓴 성경과 고대 전쟁 그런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영화 300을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결국 그것은 이때의 상황을 그린 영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군은 육전에서는 완전 승리를 했지만은 해전에서 대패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연합군이 살라미스 해전, 여기에서 그리스는 페르시아군이 그리스 연합군에 대패를 해가지고 3차 페르시아 전쟁도 페르시아가 실패를 한 거죠. 아하수에로 왕이 큰 좌절감을 맛보고 낙심하여 돌아온 이후의 시점, 그 사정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그 배경이 우리 성경의 역사적인 배경을 알아야 본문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패전하고 돌아와서 자신의 나를 돌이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실패를 해야 자신을 돌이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곧 있을 대선에도 누군가가 패배하면 자신의 지난 날을 돌이켜보고 아마 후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하수에로가 그리스 침공에서 큰 실패를 하고 귀국한 후에 왕비라도 있었다면 왕비가 위로를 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럼 왕이 좀 위로를 받았을 텐데 이때 왕후가 없었죠. 벌써 내쳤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더욱 우울해졌을 것입니다. 왕이 후회하면서 우울해하는 심정을 재빨리 눈치챈 신하들이 와스디를 대신할 새 왕후를 간택하도록 제안하여서 왕의 동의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쉽게 와스디를 다시 불러들이지 않았을까요? 다시 복위시키면 간단한 것이지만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와스디의 폐위를 주장한 자신들이 보복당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신하들은 와스디 아닌 새로운 여자를 왕후를 간택하도록 그렇게 주청을 한 것이죠. 그래서 신하들은 전국 관리들에게 명령을 내어 아리따운 처녀를 선발하여 수도인 수산으로 올려보내도록 하고 내시인 헤개에게 관리를 하자고 왕에게 제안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페르시아 왕실 전통에 따르면 왕후는 귀족의 딸 중에서 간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국 각 지방에서 아름다운 처녀들 중에서 선발하자 한 것입니다. 여기서도 에스더를 왕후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신하들의 이런 제안에 아하수에로도 아 좋다 그렇게 한 것입니다. 만약 이때 아하수에로가 아니 그래도 왕비면 우리 귀족 딸 중에서 선택해야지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신하들의 제안대로 전국에서 아름다운 처녀를 이렇게 소집을 해서 그 중에서 선택하자니까 왕도 아 그래 좋다 그렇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신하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아하수에로 마음에도 하나님께서 관여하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눈에 어떤 기적이 안 나타날 때도 하나님께서는 숨어서 사람들의 마음 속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5절에서 6절을 보면 모르드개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어떤 인물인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르드개가 나중 이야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에스더가 어떤 처녀인지를 설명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먼저 그는 도성 수산에 거주하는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에스더는 물론이고 그도 나중 바사의 최고의 지위에 오르게 되는데 그 또한 포로민의 신세로서는 도저히 오르지 못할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주관적인 역사에 의한 것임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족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모르드개가 아니라 그의 증조부인 기스가 바벨론 포로시에 왔다고 해석해야 맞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바벨론 포로 BC 597년에 그때 잡혀온 것이 아니라 증조부인 기스가 잡혀오고 모르드개는 그러면 바벨론에서 출생을 했다. 그렇게 해야 연대나 이런 것이 맞습니다. 새벽 시간에 다 말씀드리면 좀 복잡해지니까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인 것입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삼촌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모르드개하고 에스더의 관계는 뭐가 되죠? 사촌이 되는 거죠. 사촌인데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나이 차이가 아주 많이 났다. 그렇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지요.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지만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스더는 와스디처럼 외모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덕스러운 미를 갖추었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의 부모가 죽은 이후에는 나이 많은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였다는 것입니다. 모르드개의 가족관계가 어떤지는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은 모르드개의 이런 자애로운 마음이 나중에 자신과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8절을 보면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며 전국의 처녀들, 아무나가 아니라 한 미모하는 처녀들이 수산궁에 많이 모여들었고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게 되었다 하는데, 이것은 순수한 자발적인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강제성이 있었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에스더가 회계란 관리자에게 호감을 얻어 특별 대우를 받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은혜를 베풀어서 아주 왕비도 되지 않는데 일곱 궁녀까지 붙여주고 후궁의 거처로 옮겼다. 성경에 보니까 후궁이 어떤 때는 직책을 말하고 어떤 때는 왕의 여자들이 거주하는 그런 궁을 후궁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렇게 헤개에게 은혜를 입은 에스더의 미모와 덕성과 인품을 알아본 헤개의 조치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일의 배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에스더에게 먼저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에도 에스더는 모르드개와 약속대로 자신의 민족과 동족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는 둘만이 아는 선한 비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정직하지 않다고 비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를 가슴에 품고 대의적으로 선한 싸움을 싸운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모르드개는 날마다 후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후궁은 직책이 아니라 왕의 여자들이 거하는 궁을 말하는 것이죠. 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를 궁금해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궁금할 수밖에 없지요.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날마다 드나들며 에스더에 관한 소식을 알려고 하였던 것이죠. 당시에 모르드개는 페르시아 왕실의 문지기였기 때문에 그 후궁을 역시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에스더가 유대인이란 것이 혹시 발각이 되어서 무슨 일을 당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12절에서 15절 보면 수산궁에 모인 처녀들이 왕에게 나아가기 위하여 몸을 정결케 하는 기간이 무려 12달이었다는 거죠. 기가 막히는 일이죠. 잠언 31장 30절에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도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여러분, 여성분들은 너무 그렇게 아름답게 꾸미려고 막 그렇게 애를 쓸 건 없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것이니까 그것이 더 좋은 것이니까, 아, 내 외모가 별로다, 멋지게 꾸며봐야지, 너무 애쓸 거 없지요. 인간들은 이렇게 헛된 일에 분유하다고 시편 30편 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나 성도는 주님 앞에 어떤 치장을 해야 할까? 그런 문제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죠. 14절에서 저녁이면 갔다가, 그러니까 왕에게로 가서 밤을 보내고 다시 돌아와 둘째 후궁으로 와서 그곳을 주관하는 시아스가스라는 또 내시의 관할하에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곳에 살다가 왕의 부름이 있을 때만 다시 왕궁으로 가고, 그렇지 않으면 그곳에 그냥 생과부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쨌든 왕의 마음에 들려고 다른 처녀들은 왕에게 나아갈 때 온갖 것을 다 요구해서 그런 걸 갖고 몸을 단장하고 또 그렇게 해서 갔지만은 에스더는 그런 것을 별로 요구하지 않았다는 거죠. 기본적인 치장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스더가 권력에 순응하였지만은 왕후의 영광을 탐하지 않았고 절제하는 태도를 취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이 아니라 피동적인 태도로 임했던 것입니다. 에스더는 여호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아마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에스더는 모든 보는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다른 여자보다 왕에게 더 은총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결국 에스더가 왕으로서 최종 낙점을 받았고 그녀의 머리 위에 왕후의 왕관을 씌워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를 위한 잔치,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내렸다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에스더에 대하여 왕의 마음이 아주 만족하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오. 택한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신 것 같지만은 역사의 배후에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섭리대로 역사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눈앞에 보이는 불의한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지금 형편이 어려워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열방 중에서 핍박받는 주님의 백성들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